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삭의 샘 김이삭 목사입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6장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끝까지 잘 가고 계시지요? 예, 요한계시록 조금 부담되지만 포기하지 말고 우리 주시는 말씀을 받는 귀한 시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1절입니다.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데 그때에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소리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이에 내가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7절 넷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넷째 생물의 음성을 들으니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그들이 땅 4분의 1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서 죽이더라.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 큰 소리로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아멘. 자, 오늘 요한계시록 6장에서는요, 이제 5장에서 받은 그 두루마리 말씀이죠. 그 두루마리, 그 신비, 이제 이것이 서서히 열려져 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기에는 7개의 인이 박혀 있다, 도장을 찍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자, 이런 식이에요. 이 그림을 보시면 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지금 이게 두루마리인데 이 두루마리 이 안에 안팎으로 말씀이 이 안에 들어있지요. 근데 여기에 7개의 인이 이렇게 박혀 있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그 왁스를 바르고 여기다 도장을 찍어서 누군가 열면 금방 이렇게 표가 나게 만드는 거지요. 근데 5장에서는 이거를 열 사람이 아무도 없었죠. 자격이 아무도 없었어요. 자, 근데 6장에서 이제 이 인을 하나씩 하나씩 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이미 한 개를 뗐고 이제 그 다음 거를 떼는 모습들을 보여주는데, 이거를 하나를 뗄 때마다 등장하는 그러한 왕들이 있어요.
이걸 요약을 하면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이거를 두루마리 이 인을 뗄 때마다 총 4개의 인을 뗍니다. 그러면은 4개의 뗄 때마다 한 마리씩 말탄 자가 등장을 합니다. 요걸 그림으로 그리면 요런 식이에요. 그 인을 뗄 때마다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등장을 합니다. 근데 특징적인 건 뭐냐면은 이 말의 색깔이지요. 그래서 첫째는 이런 흰 말이고, 둘째를 할 때는 붉은 말, 그리고 셋째를 할 때는 이제 검은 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네 생물이 이런 식으로 등장을 이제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등장을 하는데 이렇게 네 개의 인을 떼니까 이제 네 마리, 말이 증정, 네 마리 이제 말과 그리고 그 위에 탄 왕을, 이 면류관을 쓴 네 명이 등장을 합니다. 면류관을 썼어요. 왕의 관을 쓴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이렇게 읽다 보면은 특히 요 흰 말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렇게 오해를 해요. 흰 말이 있는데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썼고 또 이기고 이기더라. 흰 말인데 면류관 쓰고 막 이 모습을 보고 이거 예수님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아니에요. 지금 면류관이라고 하는 거는요, 우리 믿는 사람들이 쓴다 이렇게 하지만 여기서는 이게 그냥 왕관이에요. 왕관. 그래서 우리 옛날 뭐 조선시대나 이런 때도 그런 높은 관직에 있는 사람들이 머리에다가 모자를 썼지요. 그런 모자를 가지고 모자의 높이나 이제 거기에 붙는 이렇게 날개나 이런 걸 가지고 신분을 표시한 거예요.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이 등장하는 네 마리의 이 말과 왕관을 쓴 면류관을 쓴 네 사람은요, 이게 다 공통적인 게 뭐냐? 재앙을 몰고 오는 왕들이에요. 재앙을 몰고 옵니다. 그래서 아주 큰 어려움을 가져오는 모습들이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전쟁도 등장을 하고요. 또 기근 또는 죽음 이런 것들이 이 안에 등장을 합니다. 이거를 딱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지금 여기에 등장하는 이 모습은 지금 뭐를 딱 지적하느냐? 바로 로마의 황제들이에요. 로마의 황제들이 한 명 한 명 등장할 때마다 이 땅에 가져온 게 뭐냐? 재앙들이에요. 그래서 전쟁과 기근과 이런 것들이 이 로마 황제가 등장할 때마다 지금 발생하고 있는 거예요. 재앙이 지금 생기고 있는 거예요. 요런 상황 속에서 이런 재앙이 생겨나는, 그러니까 우리가 잘 아시지만 로마가 가져온 평화를 로마 팍스, 팍스라고 그러거든요. 로만 팍스. 평화. 예, 평화란 뜻이지요. 지금 평화를 가져온다라고 생각했던 로마의 황제들이, 이 사람들이 오히려 재앙과 기근과 죽음을 지금 불러오는 사람들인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 않고요. 자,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 9절에 보면 이제 다섯 번째 인을 뗍니다. 자, 다섯 번째 인을 떼니까 이번엔 등장하는 게 뭐냐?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 특히 순교로서 믿음을 지켰던 바로 신앙의 사람들이 등장을 합니다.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그 아래에, 제단 아래에 왜 있겠어요? 예, 예배하려고요. 그러한 자들이 뭐라고 하느냐? 이렇게 외쳐요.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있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질문하는 거죠. 언제까지 기다려야 됩니까? 언제 저들에 대해서 하나님 심판하실 겁니까? 라고 하는 거 묻는 거예요. 지금 이 시대가 아주 어려움 당하는, 핍박당하는 시대죠. 이때 의인들은 다 무슨 질문을 하느냐? 언제까지 이 고통이 계속 이어집니까? 억울하게 죽은 그리고 순교한 사람들, 이들의 흘린 피를 언제까지 그냥 두실 겁니까? 언제 갚아주실 겁니까? 라고 하는 바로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자 이렇게 말씀하시죠. 잠시 동안, 아직 잠시 동안 쉬어라. 아직은 때가 아니라는 거죠. 아직 시기가 아니다 라고 하는 얘기를 하시면서 그들도 반드시 그 수가 차면, 때가 되면 이들에게 심판이 반드시 임할 거다라고 하는 말씀을 해주시는 장면이 바로 오늘 6장의 바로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보면서 우리가 이걸 깨닫는 거지요. 지금 네 마리, 그 네 명의 황제입니다. 이 황제들, 세상에 권력과 모든 걸 가진 자들이 등장할 때마다 이들이 가져온 것은 재난이에요. 여러분, 세상이 우리에게 줄 수 있는 게 뭡니까? 예, 맞아요. 좀 좋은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 땅의 사람들을, 정치인들을 또는 뛰어난 사람들을 우리의 구원자로 여길 수는 없는 거예요. 여러분, 종종 이렇게 길거리에 나가서 우리 정치 너무 지지하는 분들, 여러분, 그들이 정치인들이 우리의 구원자입니까?
아니지요. 우리의 구원자 아니에요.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우리의 진정한 구원자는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들이 가져온 것은 핍박, 재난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 의인들이 있었어요. 의인들은 제단 아래에서 예배하며 이들은 믿음을 지키며 그들은 이 고난을 그리고 기꺼이 순교자가 되는 길도 걸어갔다는 것이에요. 여러분은 어디에 속하기를 원하십니까? 네 황자에 속하시겠습니까? 아니면은 죽더라도 믿음을 지킨 의인의 그룹에 있겠습니까? 여러분이 바라는, 우리가 바라고 있는, 혹시 내가 지금 부러워하는 그런 네 마리, 그런 네 마리의 그런 말과 왕관 쓴 자들 혹시 없습니까? 나도 갖고 싶어? 나도 저렇게 되고 싶어? 혹시 그렇게 바라는 세상적인 것 없습니까? 그러나 의인들이 있습니다. 죽기까지 힘들고 어려웠고 아무도 인정하지 않았지만 믿음을 지킨 바로 그들이 있었습니다. 이 시대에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 시대 교회를 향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게 무엇입니까? 이런 네 마리 말과 황제들을 부러워하는 것입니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러한 의인에게 말씀하세요. 아직 때가 되지 않아서 고난이 여전히 있지만 낙심하고 낙담하지 마라. 곧 그때가 이를 것이다 라고 하시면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우리 주님을 보게 됩니다. 오늘 네 마리 말과 면류관 쓴 자들을 바라보지 말고 우리 믿음을 지킨 바로 믿음의 선배들을 바라보고 닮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에게도 이 네 마리 말과 황제들이 있습니다. 남들처럼 부유해지고 싶고 존경받고 싶고 잘 되고 싶고 좋은 데 살고 싶고, 그러나 하나님, 더 무엇보다도 의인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지키며 믿음을 지켜 죽기까지, 비록 아무도 나를 모르지만 나는 인정받지 못하지만 드러내고 자랑할 거 하나 없지만, 그러나 주님을 따라가는, 죽기까지 따라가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